함께 하나님의 말씀 보겠습니다. 역대상 십이 장 일 절에서 사십 절까지 말씀입니다. 오늘 저와 여러분들 함께 묵상할 말씀은 역대상 십이 장 일 절에서 사십 절입니다. 긴 본문으로 다 읽지는 않겠습니다. 저와 여러분들 말씀 나누면서 필요한 부분 함께 묵상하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말씀을 통해서 하나님 주신 놀라운 은혜와 복을 경험하시고 영적 깨달음을 누리시길 축복합니다. 우리 생활하면서 누구 편에 서는가 굉장히 중요하죠. 편 가르기를 하자는 건 아니고요. 세상을 살아가면서 우리는 하나님의 편에 서야 합니다. 하나님의 편에 서야 우리는 영적 승리를 경험할 수 있습니다. 오늘 말씀의 제목은 다윗 편에 선 사람들입니다. 다윗이 왕이 되었죠. 그러나 그 왕이 되는 과정은 굉장히 험난했습니다. 자, 일 절 말씀 함께 읽어보겠습니다. 다윗이 기스의 아들 사울에게 쫓겨서 시글락에 있을 때에 그에게 와서 싸움을 도운 용사들은 다음과 같다. 이들은 좌우 양손으로 무릿매 돌도 던질 줄 알며 화살도 쏠 줄 아는 사람들로서 활로 무장을 한 사람들인데 베냐민 지파 사울의 일족이다 라고 말씀합니다. 다윗이 사울 왕에게 쫓겨서 다니던 그런 시기였습니다. 시글락에서 다윗의 형편은 쉬운 게 아니었습니다. 사울에게 쫓겨서 도망자 신세이죠. 아무 배경도 없습니다. 그런데 그때에 다윗을 도우는 사람들이 많이 왔습니다. 근데 그들이 베냐민 지파 사울의 일족이다라고 말씀합니다. 사울의 출신이 베냐민 지파죠. 그리고 사울의 일족, 현재 왕 권력을 가진 사울의 일족들이 사울을 떠나서 다윗에게로 오는 겁니다. 이게 무슨 영적 의미가 있을까요? 그들은 안정된 현재를 버리고 불확실한 미래를 선택하였습니다. 현재 권력자인 사울을 떠나서 도망자 신세인 다윗에게 왔다라는 겁니다. 그들을 하나하나 소개하고 있습니다. 왜 그들이 사울이 아닌 다윗 편에 섰을까요?
한쪽에는 왕궁과 군대와 권력을 가진 사울이 있습니다. 다른 쪽에는 동굴에서 숨어 다니는 도망자 신세인 다윗이 있습니다. 눈에 보이는 현실만 보면 여러분 어느 쪽을 선택하는 것이 옳습니까? 현재 권력이 있고 힘이 있는 사울을 선택하는 것이 옳습니다. 그런데 이 용사들은 다른 것을 보았습니다. 무엇을 보았죠? 하나님의 약속을 보았습니다. 다윗에게 기름 부음을 어, 보았다는 겁니다. 왕으로 세우신 하나님의 계획을 보았다라는 겁니다. 그래서 십팔 절 말씀을 보시면 그때에 삼십 인의 우두머리인 아마새가 하나님의 영에 사로잡혀 말하였다. 다윗 장군님, 우리는 장군님의 부하입니다. 이새의 아드님, 우리는 장군님의 편입니다. 하나님이 장군님을 돕는 분이시니 평화의 평화를 누리십시오. 장군님을 돕는 사람에게도 평화가 깃들기를 빕니다. 다윗은 그들을 기꺼이 받아들여 군대 장관으로 삼았다. 다윗을 찾아와서 우리가 다윗 장군님 편에 서겠다라고 얘기합니다. 이것은 단순한 권력, 단순한 힘의 논리에 좌우되는 게 아닙니다. 오늘 말씀에 보면 하나님의 영에 사로잡혀 이 말을 하는 겁니다. 처세술이 좋은 것도 아니고 시대의 흐름이 어떤가, 판세가 어떻게 기우는가를 보면서 힘 있는 자에게 붙는 모습도 아닙니다. 하나님의 영에 사로잡혀, 이것이 중요합니다. 하나님의 영에 사로잡혀 그들은 성령 충만한 사람들이었고요. 하나님의 뜻을 분별할 수 있는 사람들이었습니다. 저와 여러분에게 한번 적용해 보겠습니다. 여러분, 우리는 눈에 보이는 현실과 하나님의 약속 사이를 살아가고 있습니다. 자칫 잘못 우리가 판단하면 눈에 보이는 현실로 우리의 마음이 기울 때가 있습니다. 세상에서 권력자, 세상에서 힘 있는 자의 편에 서야 성공한다라고 생각하기 쉽습니다. 그러나 그렇지 않습니다. 어, 현실에서 힘 있는 자, 권력 있는 자의 어, 마음을 어, 기울이기보다는 하나님의 약속이 어디에 있는가를 깨달아야 됩니다. 그래서 우리는 하나님의 영의 인도를 받아야 됩니다. 성령의 인도를 받아야 되는 것이죠. 성령께서 이끄시는 대로 나아가는 것이 중요합니다. 그러기 위해서 우리에게는 담대함이 필요하고요. 용기도 필요합니다. 현재의 안락함과 편안함을 포기할 수 있는 용기 말입니다. 기꺼이 불편함을 감수하고 어려움을 선택하는 겁니다. 여러분, 신앙생활은요, 편안함이 아닙니다. 편안함을 추구한다면 신앙생활의 핵심을 놓치는 겁니다. 신앙생활은 기꺼이 불편을 감수하면서 희생을 선택하는 겁니다. 다윗의 편에 선다는 것이 그것이었죠. 어려운 길로 가는 겁니다. 힘든 길로 가는 거예요. 그러나 그 길이 옳은 길입니다. 계속해서 말씀을 보면 다윗을 따르는 많은 사람들의 모습이 나옵니다. 그 중에서 삼십이 절 말씀을 보시면 잇사갈 자손의 우두머리 이백 명이 그들의 모든 부하를 끌고 왔다. 그들은 때를 잘 분간할 줄 알고 이스라엘이 하여야 할 바를 아는 사람들이다. 잇사갈 지파 사람들이 다윗의 편에 서게 되었다라고 이야기하면서 그들을 소개할 때에 그들은 때를 잘 분간할 줄 알고 이스라엘이 하여야 할 바를 아는 사람들이다라고 이야기합니다. 하나님의 편에 서는 사람은 시대를 분별할 수 있습니다. 이 시대의 흐름 속에서 그냥 내 몸을, 내 의지를 내어 맡기는 것이 아니라 때를 분간할 줄 알고 무엇을 해야 할지 아는 사람입니다. 저와 여러분에게 이런 지혜가 있으면 좋겠습니다. 이 시대의 흐름을 잘 분별해야 됩니다. 그리고 내가 무엇을 해야 하는지를 깨달아야 되는 것이죠. 여러분, 지금 시대에 하나님이 무엇을 하고 계시는지, 어떤 일을 하고 계신지를 볼 수 있길 바랍니다. 그리고 하나님의 편에 서십시다. 하나님이 저와 여러분 삶 속에서 어떤 일을 하고 계신지, 우리 교회를 통해서 어떤 일을 하고 계신지, 이 나라와 민족을 통해서 무슨 일을 하고 계신지를 볼 수 있으면 좋겠습니다. 하나님께서 다윗을 장차 이스라엘의 왕으로 삼으시고 통일된 나라를 이루어가는 것을 분별할 수 있는 그들은 다윗의 편에 서게 되는 것입니다. 이 시대의 흐름을 잘 보시면서 하나님께서 이 시대 상황 가운데 무엇을 원하시는가, 무엇을 이루시는가를 볼 수 있는 저와 여러분 되시기를 축복합니다. 계속해서 말씀을 보시면 삼십팔 절 말씀 보시죠. 전투 채비를 한 이 모든 군인이 다윗을 온 이스라엘의 왕으로 추대하려고 충성된 마음으로 헤브론으로 왔다. 다윗과 함께한 사람들은요, 다윗에게 충성한 사람들이었습니다. 어제도 우리가 한 말씀을 묵상했죠. 다윗의 용사들은 충성한 사람들이었습니다.
다윗에게 충성했죠. 저와 여러분에게 중요한 덕목이 충성입니다. 누구에게 충성하는가 중요합니다. 하나님께 충성하는 것이죠. 하나님이 저와 여러분에게 신실하셨습니다. 하나님은 저와 여러분에게 자신의 생명을 내어줄 만큼 충성하셨어요. 그분이 저와 여러분에게 충성을 요구하십니다. 신실함을 요구하십니다. 우리가 일관된 마음으로, 일관된 모습으로 하나님께 충성하십시다. 그리고 저와 여러분에게 맡겨준 사명에 충성하면 좋겠습니다. 여러분 한번 생각해 보시죠. 나에게 맡겨준 사명은 무엇인가? 나에게 맡기신 하나님의 일은 무엇인가? 그것을 일관성 있게, 끈기 있게 잘 감당하시길 바랍니다. 혹시 여러분들 힘 빠져 있습니까? 지쳐 있습니까? 하나님께서 힘 주시길 바랍니다. 하나님께서 충성의 마음을 주시고 성실된 마음을 주시기를 축복합니다. 그래서 여러분에게 주어진 사명 잘 감당하십시오. 그리고요, 어, 사명을 좀 사모하십시오. 하나님, 저에게 힘 주셔서 더 큰 사명 감당하기 원합니다. 주님이 이 사명 주시면 제가 충성하겠습니다. 도와주시면 힘내겠습니다. 함께 하시면 제가 최선으로 해보겠습니다. 라는 마음을 가지시기 바랍니다. 우리 교회가 교회 설립 이십 주년을 맞이하고 또 하나님의 은혜 가운데 각 가정교회 목장이 든든하게 서가고 있습니다. 올해 우리 교회의 중요한 기도 제목 한 가지가 모든 목장이 분가를 하는 것입니다. 예비 목자가 세워져서 새로운 목장을 함께 섬기는 거예요. 이렇게 교회 개척이잖아요. 여러분에게 촉구하고 또 여러분에게 축복합니다. 여러분들이 그 일을 감당하시길 바랍니다. 제가 어떻게 하겠습니까? 저희가 어떻게 하겠습니까? 라고 하지 마시고요. 하나님이 힘 주시면, 하나님 도와주시면, 하나님 함께 하시면 할 수 있습니다. 제가 한번 해보겠습니다. 라고 충성을 표하시기 바랍니다. 하나님께서 여러분들의 그 모습을 기뻐하시고 함께 하시고 은혜와 능력을 주실 줄로 믿습니다. 계속해서 하나님의 편에 서는 사람은 한 마음으로 연합합니다. 모든 군인들이 전열을 갖추고 다윗을 온 이스라엘 왕으로 삼았죠. 그리고 헤브론으로 오게 됩니다. 이 밖에도 모든 이스라엘 사람들이 다윗을 왕으려고 한 마음이 되었습니다.
삼십팔 절 말씀 보시면 그 밖에 남은 이스라엘 사람도 모두 다윗을 왕으로 추대하는데 뜻을 같이 하였다. 뜻을 같이 하였다. 굉장히 중요합니다. 우리 교회가 한 방향으로 나아가는데 여러분들이 뜻을 같이 하시기 바랍니다. 사람들의 뜻을 모으는 게 쉽지 않습니다. 저마다 각자 생각이 있고 또 의견이 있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그런데 이 뜻을 모아가는 것이죠. 한 뜻을 가지는 겁니다. 뜻을 같이 하는 거예요. 그리고 한 마음으로 연합하는 겁니다. 그럼 중요한 것은요, 연합입니다. 함께 하는 거예요. 혼자 신앙생활하면 안 됩니다. 혼자 어, 사역하면 안 되는 거예요. 함께 할 때, 뜻을 같이 할 때에, 마음을 함께 할 때에 어떤 일이 일어날까요? 마지막 절, 마지막 부분 보시면 이스라엘의 기쁨이 넘쳤다라고 말씀합니다. 오늘날 교회에서 가장 큰 장애물이 뭘까요? 방해물이 뭘까요? 분열입니다. 종종 작은 차이들로 인해서 큰 그림을 놓치기도 합니다. 작은 차이들, 작은 다름을 통해서 마음이 나눠지기도 합니다. 그러나 여러분, 우리가 한 마음을 품으면 좋겠습니다. 특별히 이 대한민국이 분열되지 않고 한 마음을 가지고 뜻을 같이 할 때에 이 대한민국에 큰 기쁨이 있기를 축복합니다. 우리 교회가 하나님의 한 뜻을 품고 함께 나가는 거예요. 우리 교회의 중요한 가치가 하나됨입니다. 우리 교회가 일신교회잖아요. 무슨 의미가 있죠? 일신, 한 하나님을 일신, 한 믿음으로 고백하는 일신, 한 몸 공동체입니다. 우리 교회의 이름처럼 우리 교회가 한 마음으로, 한 믿음으로 한 몸 공동체가 되면 좋겠습니다. 한 뜻을 붙들고 같은 뜻을 품고 같은 뜻을 이루어가는 겁니다. 그래서 이스라엘의 기쁨이 넘쳤다. 우리 교회의 기쁨이 넘쳤다. 우리 강목장의 기쁨이 넘치고 여러분의 가정에 기쁨이 넘치길 축복합니다. 여러분의 삶에 기쁨이 넘치기를 축복합니다. 자, 이 말씀을 마음에 새기고 구체적인 실천을 한번 해보시기 바랍니다. 여러분, 하나님의 약속에 집중하십시오. 매일 아침 여러분이 처한 상황을 바라보지 마시고 그 상황 가운데 하나님의 약속을 바라보시기 바랍니다. 하나님 나에게 무슨 말씀을 하시는가 집중하십시오. 영적 분별력을 개발하십시오. 뉴스와 에스엔에스를 통해서 얻는 정보, 그걸로 충분하지 않습니다. 하나님의 관점에서 그 모든 것을 해석할 수 있는 능력을 키우시기 바랍니다. 하나님께 기도하십시오. 영적 분별력을 주십시오. 이 시대를 분별할 수 있는 힘을 주십시오라고 기도하십시오. 그리고 하나님의 목적을 위해서 하나 되시고 연합하시기 바랍니다. 목장 안에서 한 마음을 좀 품으세요.
아, 나는 좀 다른데, 나는 좀 아닌 것 같은데, 나와는 생각이 다른데, 그 생각 좀 잠시 내려놓고요, 기꺼이 하나 되게 하시는 성령 안에서 마음을 좀 맞춰보십시오. 뒤로 빼지 마시고 적극적으로 그렇게 하십시다. 제가 도와줄게요. 제가 함께 할게요. 하면 좋겠습니다. 연합교회 안에도 마찬가지입니다. 저거는 내 경험상 좀 다른데, 내 신앙의 배경상 다른데, 나의 생각하고는 다른데 라는 생각을 좀 내려놓고요, 한 방향을 가지고 나갈 때에 함께하면 좋겠습니다. 연합하여 기쁨을 이루는 것입니다. 함께함이 기쁨입니다. 그런 훈련을 좀 해보시기 바랍니다. 내 생각을 좀 내려놓고 제가 함께 하겠습니다. 제가 도와주겠습니다. 제가 참여하겠습니다. 라고 하면 좋겠습니다. 오늘 본문의 말씀을 통해서 다윗의 편에 선 사람들을 살펴보았습니다. 세세히 잘 살펴보지 않았습니다. 여러분들이 좀 구체적으로 읽으면서 아, 이런 사람들이 있었구나, 이런 모습이 있었구나, 이런 은혜가 있었구나 라고 묵상해 보십시오. 말씀을 마무리하면서 이십이 절 말씀을 저와 여러분에게 도전합니다. 날마다 다윗을 도우려는 사람이 모여들어 하나님의 군대와 같은 큰 군대를 이루었다. 우리 교회가, 우리 목장이 이런 은혜가 있길 축복합니다. 날마다 다윗을 도우려는 사람이 모여들어 우리 교회 가운데 날마다 하나님께서 주시는 사명을 이루기 위해서, 그것을 돕기 위해 나오는 사람들이 많아지기를 축복합니다. 여러분의 목장에 목자님을 도와서 날마다 이 일에 동참하는 사람들이 많아지기 원합니다. 그래서 우리 하나님의 나라의 그 뜻을 이루어가는 저와 여러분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기도 제목들입니다. 첫 번째 기도 제목은 하나님, 제가 누구 편에 서야 할지, 어느 편에 서야 할지를 바로 깨닫게 하시고 하나님 편에 서겠습니다. 하나님의 편에 서는 사람 되겠습니다 라고 기도하십시다. 두 번째, 그러기 위해서 우리가 이 시대를 분별할 수 있는 영적 분별력이 필요합니다. 영적 분별력을 저에게 허락하여 주옵소서라고 기도하십시다. 교회 공동체를 위해서 기도할 때에 날마다 사람들이 모여드는 목장, 날마다 사람들이 모여드는 연합교회가 되기 원합니다. 그런 은혜를 부어주옵소서라고 함께 기도하십시다. 이 기도 제목으로 간절히 기도하시고요, 개인의 기도 제목으로 기도하시기 바랍니다. 함께 기도하겠습니다.